지금 약간 럭셔리한 이게 몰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네, 갑자기 목소리 왜 이래? <laughs> 안녕하세요. 갑자기 평소와는 다르게 럭셔리한 몰 느낌이 나는데요. 제가 금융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여의도에 왔습니다. 요즘 날씨가 좀 애매해요. 낮에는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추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의 이렇게 팔을 걷는 패션. 옛날에 저희 때 이제 류시원님, 탤런트 류시원님 아시죠? 프로포즈의 고층 건물들이 엄청 많네요. 기어코 또 소주집을 찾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파랑닭이 갑자기 막 반짝반짝하네요. 이것도 여의도 감성인가요? 아닌가요? 그냥 간판 고장난 건가요? 저희 때 그 파랑새는 있다 이상희님 알고 아시나요? 이상희님이 되게 그 재원으로 알고 있어요. 고려대학교 나오신 막 무술하시고 비틀즈 느낌 나는. 꼭 이렇게 동시신호 떨어지면 뭔가 여의도 직장인 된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 그래서 푸드스퀘어 도착했습니다. 머리 조심, 워치 아웃 해야 됩니다. 머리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뭐 이렇게 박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머리를 이렇게 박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식당인데 방돈식당. 제가 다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하지 말라고 하네요. 신났을 때 약속하고 불안할 때 돌아오고 순진할 때 저지르고 우울할 때 결심하고 힘겨울 때 무리하고 <laughs> 외로울 때 연락하고 편안할 때 방심하네요. 큰일 났다 이거. 와, 뭐야. 일행이 오지 않았지만 먼저 주문을 합니다. 그래서 먼저 먹고 있으려고요. 하이볼을 시켰고요. 여기다가 소주를 타먹을 예정입니다. 오, 갑자기. 와, 감사합니다. 와, 조금만 탈게요. 그래서 약간 싱거우니까 넣고 하이볼을 먹는다고 혹시 막 배신감, 베이비복스 배신감을 느끼거나 그러신 분은 안 계시죠? 아무도. 다들 사실 아무 관심도 없으신 거 알고 있습니다. 반찬이 이렇게 많이 나오네. 너무 린나이 가스레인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예. 이게 생삼 반, 냉삼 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미쳤다. 아무도 도착하지 않았지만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냉삼 몇 개 살짝 구워볼게요. 기름이 빠지는 것을, 이 돼지기름 빠지는 거 김치 먹는 거, 이게 진짜 한국인의 밥상 아니겠습니까? 또 중심지는 중심지인가 봅니다. 회식하고 계시네. 이렇게 맛있는 데서 회식하는 건 전 찬성입니다. 근데 빨리 회식하고 빨리 마치는 거, 한 7시나 8시 전에 파하는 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아시죠? 옛날에는 저희 이거 잔을 막 닦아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옛날에는 이 잔을 닦아가지고 막 휴지로 닦아갖고 전달하고 마시고 막 이러고 막 이렇게 전달하는 문화가 있었는데, 확실히 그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이런 문화가 사라진 것 같아요. 이건 좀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몰랐어요. 그런 걸 해야 되는 게 저는 너무 더럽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어느 순간 하다 보니까 또 그러려니 했던 거죠. 뭐 그게 되게 뭐 사기를 진작한다, 개뿔입니다. 사기 진작 하나도 안 합니다. 그 혼밥 레벨 한 7, 8 정도가 그 불금이나 휴일 전날 고깃집에서 혼자 고기 먹는 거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네, 요 색깔 때, 딱 요 색깔 크리스피할 때 먹어주면 돼요. 그래서 좀 장나라 고백할 게 있는데 지금 혼자 먹고 있잖아요. 근데 앞에 오실 분이 오늘 처음 뵙는 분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진짜 얼마나 싫겠어요. 처음 만난 사람이 막 뚱뚱해, 막 우악스러워, 막 고기 먹고 있어. 어우, 저 같아도 싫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좀 하지 마. 옆 테이블에서 그 건배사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건배사 해보신 경험 있나요? 그거를 뭐 되게 싫어하는 문화 중 1위가 뭐 건배사라는데 가끔 그게 있어요. 건배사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듣다 보면 좀 재밌어요. 그러니까 내 차례만 안 오면 되는데 <laughs> 꼭 내 차례가 오는 게 문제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저 혼자 먹고 있는데 옆에 갑자기 이정재님 지나가셨어요. 오징어 게임 2 이제 일행들이 와서 이제 유튜브를 못 찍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유튜브가 먼저인데, 네, 그렇습니다. 아니, 지금 사실 처음 뵙는 분이 있어갖고 몰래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유튜브로. 네, 알겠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소금에 딱 찍어 먹으면 그냥 와, 이게 빗돌이 주파수랑 같다 그러죠. 너무 다 아시는 내용이죠. 네, 맛있습니다. 약간 만취각입니다 오늘. 네. 언제는 만취각 아니었냐며. 만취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저의 그 마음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충무로에 왔습니다. 충무로는 제가 이제 원래 신입사원일 때 광화문에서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광화문에 있을 때 막 술을 먹고 맨날 만취했던 곳인데 요즘 젊은 분들이 많이 오세요. 건너편에 저기 진고개 유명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는 오늘 갈 곳은 이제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꼭 가고 싶었다고 해서 예약을 해준 이모카세 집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요, 여기가 또 길이 있네요. 그래서 여기 사이로 가면은 오늘의 목적지인 것 같아요. 조금 무서운데, 좀 무서워. 좀 진짜 무서워요. 일로 가면 뭐가 나오긴 하는 건가? 와, 우와, 나왔습니다. 약간 연출된 느낌이 있는데 맞아요. 사실은 한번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경박스럽게 웃는 것 같나요? 짠. 제 지인입니다. 제가 근래에 본 잡채 빛깔 중에 제일 좋습니다. 좀 오반가요? 네.
와, 여기 미쳤습니다.
아, 이모카세는 얼마 안 됐어요.
이모카세 하신 지는 얼마 안 됐고,
사장님 젊으시네 그러면.
그래서 김미령님 그립습니다.
앞접시 하나씩 주시죠.
너무 그리고 너무 친절하세요.
이거야.
와.
아, 약간의 전라도 분들이세요?
아이고 나중에 아닌데요라고 해야 재밌는 건데.
아, 아쉽다. 네.
<laughs>
아, 진짜 전라도 분이시구나. 네. 네. 여기는 이미 막 인터넷, 인스타 이런 데 많이 올라왔죠.
아.
너무 많이. 왜? 막 이상한 거 달린다고?
며느리의 사생활을 볼 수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명절입니다. 추석은 한 일주일 지났지만 여기가 명절입니다. <laughs> 이게 명절이다. 직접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아. 아, 직접 안 하실 줄 알고 여쭤봤는데 다 직접 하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뼈를 바르기 싫어서 이렇게 몰래 이렇게 뼈만 이렇게 빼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그냥 좋은 점은 따로 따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LA 갈비도 먹을 수 있고.
NG NG NG.
이렇게 아니지. 아.
다급해갖고 그 지랄하면 안 된다고.
갑자기 저 욕 먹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정말 드세네요. <laughs> 정말 드세세.
미쳤다.
밥이 나왔어요. 이게 갑자기 뭐지? 뭐 해주시려나 봐. 와.
감사합니다.
와. 나비 집에 안 갈래. 맞아. 와.
여기 위에서.
야, 이게 네 개를 이렇게 게장을 짜주십니다. 이게 또 게가 손으로 짜기 힘든데 와, 이게 미쳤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안에 회식하는데 지금 만석입니다. 만석이에요, 만석. 지인들이 뭐 대화하고 있는데 참여하지 않고 브이로그에 매진하고 있는 모습. 까주시네요. 이렇게 그럴 거면 아예 다 까주셔도 되는데요.
갈래.
네.
반만 벗겨줄게.
반만 받으실게요.
반은 당신이 반만.
이정현인 줄 이정현 반만 까주시고 가십니다.